안녕하세요. 참 좋은 NTV 김용관입니다. 세종시에 지금 경매 진행 물건들이 좀 많아요. 네, 그래서 진행되는 물건들을 매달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 물건을 보시면 세종시 경매 물건 다른 거 안 보셔도 돼요. 제 영상 보시고 진행되는 거 매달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7월 달에 지금 대전에서 경매가 진행되잖아요. 저희들 세종시 거는요. 그래서 며칠 날 경매가 진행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7월 8일 날에, 7월 달에 처음이네요. 본원 1개. 그리고 7월 9일 날은 자동차 경매가 있어요. 본원 2개에서요. 그리고 7월 10일 날, 그리고 11일 날은 뭐 4개하고 6개에서 경매가 진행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7월 16일 날 본원 7개에서, 7월 18일 날은 본원 8개, 7월 23일 날은 본원 5개, 그리고 24일 날은 본원 3개에서 경매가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7월 달에 지금 현재 경매 진행되는 거예요. 대전지방법원에서. 네. 세종시는 대전지방법원으로 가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션에서 경매 진행되는 물건들을 지금 하나하나 알려드릴 건데요. 소재지는 세종걸로 해가지고 지금 물건 종류는 주거용, 상업용, 그리고 토지 해가지고 진행 물건으로 검색을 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캡처했거든요. 그래서 캡처한 물건을 하나하나씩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앞에 사건 번호예요. 사건 번호로 검색하시면 되고요. 지금 소정면의 무궁화 아파트 유찰 2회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지금 시작되는 거예요. 여기는 감정가, 위에 거는 밑에는 최저가입니다. 예, 사건 번호 부강면 부강리 안흥빌라 유찰 1회 됐습니다. 위에는 감정가, 밑에는 최저가. 예, 아파트 예, 우길 아파트예요. 조치원 거 유찰 1회 됐고요. 장군면 대구리에 지금 신건 물건, 네, 주택이고요. 조치원의 신안 이편한 세상, 네, 신건입니다. 네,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좀 주택 전의면 서정리에 지금 유찰 1회 된 경매 물건입니다. 면적이 뭐 114제곱미터네요. 그리고 근린주택인데 금남면 용포리 물건이에요. 유찰 1회 돼서 지금 최저가 3억 5천부터 시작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종촌동에 가재마을 12단지 경매 물건이 나왔어요. 신건이거든요. 예, 근데 채권액이 좀 적어서 취하될 가능성이 있는데 한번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고, 금남면 용포리에 현재 신건 물건 다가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흥리, 신흥주공아파트 2단지 물건 신건으로 있습니다. 제가 여기 앞에 관심 물건으로 된 거는 굉장히 물건이 좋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조치원의 세종 3차 9대풀 물건 유찰 1회 되어 있고요. 70% 더 시작하고요. 한솔동의 첫마을 711동 물건 현재 최저가 70% 시작하는데요. 3억 9,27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아파트요. 예, 관심 있게 보시고요.
그리고 중림아파트 삼정하이츠 중림리에 신건 물건이 있습니다. 아파트. 조치원읍의 교리 현대아파트, 102동 물건인데요. 유찰 1회 돼서 현재 8,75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다음에 이제 상가 물건입니다. 상가, 근린상가 물건인데요. 고운동의 고운프라자 4층, 유찰 1회 됐어요. 그리고 물건 번호가 1번, 2번, 3번 물건으로 되어 있습니다. 4층 물건이요. 제가 보면 여기에 지금 주소에 보면 호수는 다 가려놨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사건 번호로 검색을 하시면 돼요. 예. 지금 영토 빌딩, 지하 그리고 1층, 2층 물건이 있습니다. 예, 관심 물건은 있는 거는 한번 잘 보세요. 예. 유찰이 현재 3회씩 돼가지고 34%의 경매가 진행됩니다. 이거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관심 물건을 잡았는데 어진동의 세종 비즈니스 센터, 유찰 1회 됐고요. 1번 물건, 2번 물건이 있습니다. 네. 위에는 감정가, 밑에는 최저가예요. 그리고 고운동의 고운프라자 4층 물건, 신건 물건입니다. 그리고 오피스텔 두 개가 나왔거든요. 네. 하나는 나성동의 세진 이너스빌, 하나는 어진동의 푸르지오시티입니다. 감정가 1억 2천, 신건 물건입니다. 유심있게 봐주시다가 낙찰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솔동의 천마을 아파트, 상가입니다. 아파트 단지 내 상가. 현재 유찰 2회 돼가지고 49% 근린상가 10억짜리가 4억 9천에 최저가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관심이 최고 많은 거 고운동 테라스 1빌딩 1층 3개 호실, 4개 호실 뭉친 거거든요. 17억짜리가 6억 1,300, 유찰 3회 됐어요. 그리고 나머지 2번 물건, 3번 물건은 4층 물건입니다. 따로따로 유찰 2회씩에서 49%가 현재 최저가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람동에 세종 드림빌딩이에요. 1층 물건인데 호실별로 1번 물건, 2번 물건, 3번 물건 해가지고 경매 물건이 나왔고요. 현재 유찰 2회가 돼서 49% 경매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물건 좋은 겁니다. 고운동 고운 에듀프라자 1층 코너 각지예요. 예. 이게 지금 유찰 1회 됐거든요. 한 번 더 유찰될 걸로 보면 굉장히 좋은 물건입니다. 그래서 미리 한번 검토하시라고 제가 관심 물건으로 찍어놨습니다. 물건 좋은 거니까 하실 분들은 연락 주세요. 네, 진짜 물건 좋습니다. 자, 토지 물건입니다. 전동면 심중리 물건 현재 유찰 1회 돼서 70%, 달전리 물건 임야 신건 물건입니다. 그리고 장군면 봉안리의 신건 물건 지분 매각으로 나온 물건이고요. 전의면 서정리에 현재 유찰 1회 된 대지 물건이 있고요. 부강면 문곡리에 신건 물건 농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강면 문곡리에 현재 지분 매각인 신건 물건이 있고요. 대지, 또 문곡리 지분 매각인 신건 물건이 있습니다. 전의면 동골이죠. 동교리 유찰 오해된 물건이 있고요. 도계리 이거 물건 좋아요. 예, 관심 물건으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연서면 와촌리의 신건 물건도 괜찮습니다. 대지 한번 사건 번호로 검색하셔가지고 한번 입찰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장군면 봉안리 물건, 예, 유찰 3회 됐어요. 34% 임야 물건입니다. 이제 검토해 볼 만 하겠죠. 네. 그리고 소정면 고등리 물건, 신건 물건이 있고요. 전동면 청송리에 신건, 예, 농지가 있습니다. 토지만 매각이고요. 장군면 도계리 물건, 이거 지분 매각이거든요. 예, 한 번 더 유찰돼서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연서면 용암리 물건 신건으로 있습니다. 장군면의 대교리 물건이에요. 유찰 사해된 거, 예, 24% 최저가 지분 매각인데요. 한번 검토해 보시고, 대교리 물건 유찰 3회 돼서 34%까지 떨어진 물건이 있습니다. 금남면 영대리 신건 물건이 있고요. 장군면 봉안리 신건 토지 지분 매각이고요. 금남면 영대리의 토지 지분 매각 신건이 있습니다. 영대리라든지 대방리, 뭐 대교리 이쪽은 뭐 지금 그린벨트로 묶여 있잖아요. 이런 물건들 괜찮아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묶여 있는 거니까. 조치원읍 신안리 물건, 예, 유찰 1회 됐고요. 조치원읍 신안리 물건 유찰 1회 된 거 1번 물건, 2번 물건 토지만 매각이고요. 장군면 봉안리 임야 물건 지금 유찰 1회 됐습니다. 이런 거 관심 있게 한번 보시고요. 네. 이상으로 지금 현재 세종시에 진행되고 있는 물건을 전부 소개시켜 드렸어요. 이제 주거용과 그리고 상업용 그리고 토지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는데, 매달 제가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제 영상 채널 구독, 좋아요 신청하셔가지고 영상을 받아보시면은 뭐 그때그때 7월 달에 경매 진행되는 물건, 또 8월 달에 진행되는 물건, 뭐 매달 진행되는 물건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예. 뭐 경매 물건 검색하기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해드리고, 앞에 사건 번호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유료 사이트든 무료 사이트든 검색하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이제 간단하게 뭐 유찰 1회 됐든지 2회 됐든지, 그리고 아파트, 토지, 상가로 나눠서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니까 관심 있는 물건들, 제가 또 관심으로 해놓은 물건들은 한번 검토하셔가지고 입찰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혼자 못 하시는 분들은 믿을 수 있는 업체, 아니면 뭐 저희 사무실에 오셔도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전화 주시든지 저희 사무실에 한번 방문해 주시고요. 저희 사무실 아니더라도 정말 믿을 수 있는, 그리고 선약금, 네, 착수금을 많이 안 받는 곳, 네, 그런 데서 의뢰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상담해 보시면 되도록이면 자격증이 있는 곳에 가셔가지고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달에도 경매 진행되는 물건 또 올려드릴 걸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